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 윤석열 후보 거칠게 충돌했습니다마는 어제 저녁쯤 돼서 일단 봉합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준석 대표는 오늘까지 경상북도 상주에 이른바 개인택시 양수 양도 교육을 받기 위해서 상주에 있죠. 어제 저녁 윤석열 후보가 이준석 대표에게 전화를 걸어서 한 이 분 정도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또 이준석 대표도 뭐 그와 같은 사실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죠. 윤석열 총장, 윤석열 전 총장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니까 윤석열 그 캠프에 신지호 전 의원이 이준석 대표가 당헌 당규에도 없는 뭐 그런 상황으로 갖고 경준위에서 후보 등록도 하기 전에 뭐 후보자 간 토론에 붙이는 것, 이러한 것들은 뭐 잘못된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비유를 들기를 심지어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면 탄핵될 수 있는데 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준석 대표 측에서는 그러면 아 그래서 여태까지 그렇게 삐딱하게 나오셨군요. 탄핵하려고 뭐 이렇게 감정적 대응을 했고, 그 대목에 대해서 윤석열 전 총장은 나름 사과를 하고 뭐 신지호 의원을 비롯한 캠프 관계자에게도 뭐 주의를 주었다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또 어제 사실은 보면 신지호 전 의원이 그렇게 이야기한 부분에는 이준석 대표가 지난 삼월 육일 당시 매일신문 프레스 열여덟, 프레스 열여덟 거기에 나와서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나는 지구를 뜨겠다. 나는 유승민을 대통령 만들겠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당권을 잡겠다. 뭐 이와 같은 삼월 육일 날 그 당시 유튜브에서 한 이야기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서로가 서로의 감정을 갖다가 극도로 건드리고 있죠. 일단 그래서 일단 휴전을 한 것 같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휴전이 휴전이 아닙니다. 보니까 오늘 일단 이준석과 윤석열 그 당 대표 측과 윤석열 캠프 측에서는 일단 호흡을 고르고 있지만은 옆에 원군이 나타났습니다. 옛날 전쟁을 봐도 그렇습니다. 이 워털루 전투에서 나폴레옹군과 이쪽에 그 웰링턴, 영국의 웰링턴 군이 싸울 때 영국군하고 프랑스군만 싸운 게 아닙니다. 뭐 프로이센 어디 어디 막 뒤엉켜서 원군들이 나타나서 원군들이 어떠한 이른바 매트릭스, 짝을 짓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라지죠. 우선 홍준표, 어, 이번에 열세 명 후보에 들어간 홍준표 의원과 원희룡 전 어, 제주지사 각자 보면은 원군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선 원희룡 지사, 이준석 대표를 갖다 직공했습니다. 이준석, 권력에 도취되어서 오만과 독선 마구 마구 어, 부리고 있다. 한마디로 열세 명 후보를 갖다가 자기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무슨 예능 프로그램 뭐 쇼쇼쇼 하듯이 그렇게 권력에 도취되어서 오만과 독선을 갖다가 마구 부리고 있다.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 라고 하면서 이준석 대표를 갖다 바로 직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윤석열과 일단은 한편이 된 꼴이죠. 그런 가운데 또 홍준표 의원도 뭐 질세라하고 연합뉴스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니까 윤석열, 윤석열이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포악한 수사로 다섯 명이 자살했다. 정말 윤석열은 석고대죄해야 한다. 심지어는 나, 그 당시에 경남지사였던 나, 나의 그 부지사까지도 이른바 포악한 수사로 자살했다. 라고 윤석열을 직공하면서 윤석열 왜 당원들에 의해서 또 국민들에 의해서 뽑힌 이준석 대표를 흔들려 하느냐라고 또 이준석 대표 편을 들었습니다. 재밌네요. 이 이른바 이준석과 윤석열 싸움에 윤석열과 원희룡이 이른바 한 팀이 되는 그런 형국이고 또 이준석과 홍준표가 한 편이 되는 그런 가운데 사실은 이준석 대표가 내가 대통령 만들겠다 이야기했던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는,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좀, 좀 어정쩡해요. 그렇다고 나서서 또 이준석 대표 편을 들면은 그래 그럴 줄 알았다 라고 할 테니 대놓고 역성을 들 수도 없고, 다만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도 이준석 대표가 조금 자중하는 가운데 말수를 줄였으면 좋겠다라고 슬쩍 꾸짖는 듯 하면서 결과적으로 좀 이준석과 윤석열이 최근에 충돌한 것은 뭐냐니까 팔월 삼십일, 팔월 삼십일일 양일간 후보 등록, 후보 등록하는 데는 일억 기탁금을 우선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일 차 컷오프하고 이 차 라운드 투로 갈 때 또 일억을 내야 되고 또 이 차 컷오프 되고 마지막 최종적으로 네 명 경선 들어갈 때 삼 차, 그래서 마지막, 어, 네 명에 압축될 때까지 삼억을 내야 되고, 일단 팔월 삼십일, 팔월 삼십일일 현재 열세 명으로 거론되고 있는 주자군 팔월 삼십일, 팔월 삼십일일 월화 양일 동안 일억의 기탁금을 내고 후보 등록을 해야만 후보로서 자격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전에 지금 문제가 됐던 것은 이준석 대표와 지금 서병수 경준위원장, 아직 선거관리위원회가 발족을 안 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다음 주 다다음 주 월요일인 이십삼 일 발족하게 되고, 그때까지는 일종의 임의기구로 경선준비위원회, 굳이 비유하자면 선거관리위원회가 발족하기 전에 선거관리위원회 발족을 위해서 준비하는 뭐 주비 모임이라고나 할까요? 아니면 예비 모임이라고나 할까요? 그것이 지금 경준위입니다. 예, 경준위에서 팔월 십팔 일 그리고 팔월 이십오 일 두 차례에 걸쳐서 후보자 토론하겠다. 이것을 놓고 지금 윤석열은 내가 거기 왜 가? 이준석은 아 네가 여기 입당해서 와야지. 이 싸움이거든요. 이제 이것을 놓고 전선이 형성되어 있는데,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적으로 이준석을 갖다 역성들이 뭐하니까 토론의 문제 갖고 윤석열을 조지고 있습니다. 아니 윤석열, 네가 보니까 요즘 매일 일일 일실언 하는데 네가 준비가 전혀 안 돼 있구나. 아니 토론회 뭐 참석 안 할 거면은 뭐하러 여기 들어왔으며 준비가 그렇게 안 되었으면 준비해갖고 나와야지. 그런 식으로 얼렁뚱땅 나와서 되느냐라고 하면서 토론회는 참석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준석 편을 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준석, 홍준표, 또 유승민이 이쪽 한쪽 진영, 이 청군에 서고, 그 다음에 윤석열, 원희룡이 지금 홍군에 쓴 이른바 청홍, 뭐 청백전이 벌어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최재형, 이제 전 감사원장 최재형 후보는 독자적, 독자적으로 제삼의 영역을 갖다 차지하는 가운데 지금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애쓰면서 주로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이재명 지사를 갖다 직공하고 있죠. 예, 대표적으로 어제 그제 화두가 되었던 것이, 아니 국가가 국민의 삶 전체를 갖다가 책임지겠다는 것은 말이 좋아서 그렇지 그건 사기다. 사기다. 그건 뭐냐니까 국가가 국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갖다가 직접 통제하고 감시하고 이른바 좌지우지하기 위해서 내거는 양두구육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또 최재형과 딱 아귀를 맞추는 사람은 윤희숙 의원입니다. 윤희숙 의원은 최재형 말이 옳다. 아니 지금 이재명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 보모국가, 모든 것을 갖다가 심지어는 어린 아이들조차도 국가에서 타가서에서 책임지고 관리해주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이냐라고 하면서 또 최재형과 이렇게 한 팀을 짜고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은 이른바 국민의힘 내부에서 삼국지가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늘 알엔서치, 알엔서치에서 여론조사한 결과가 나오는데 참 재밌어요. 물론 보니까 이제 보면 여야 대결 구도도 있습니다만 야권 내부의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를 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지난번에 비해서 육 점 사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한 이십육 점 육으로 일 등을 했고요. 이 등은 홍준표 의원이 지난번에 비해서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십육 점 오입니다. 삼 등은 지난번에 사 등이었습니다만은 이번에, 이번에 삼 등은 유승민이 지난번보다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가 오른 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사 등은 지난번 삼 등이었던 최재형 감사원장이 육 점 육, 육 점 육 퍼센트로 계속 약간 뭐랄까 보합세를 갖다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희룡 후보가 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사람 다 나왔네요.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최재형, 원희룡 다섯 명이 다 나왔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저도 보면 이제 걱정스럽긴 합니다만은 우리나라 이 저 시샘말로 이런 거 있죠. 고름이 잘 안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고름은 짜내야 됩니다. 지금 제가 보았을 때 지금 이준석과 윤석열의 이, 이 갈등, 싸움은 이른바 물과 기름 같아서 결코 섞일 수 없습니다. 짜내야 됩니다. 사자와 호랑이가 맞붙었으면 둘 중에 무슨 결판을 내야 됩니다. 그냥 그럭저럭 미봉하고 줄줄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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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가면 보는 사람 짜증날 뿐더러 가정하여 윤석열 씨가 오는 십일월 구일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었다 가정해 보십시다. 대통령 후보가 되었는데 옥쇄를 쥐고 있고 그 다음에 모든 돈과 모든 사람들을 동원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 권력은 이준석 대표가 쥐고 있습니다. 아무리 당헌 당규상 대통령 후보가 당무에 관한 관하여 대통령 후보의 의견이 우선한다 되어 있지만은 실제 옥쇄를 들고 도장을 갖다 있는 결재권은 당 대표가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당 대표하고 대통령 후보하고 십일월 구일이면 대선 일, 이, 삼, 구십 일 전 아니죠. 백이십 일 전이군요. 백이십 일 전, 넉 달 동안 싸움을 벌여보십시오. 이거 국민들 등 돌리고 완전 풍비박산나고 정권 교체는 물 건너 갑니다. 그럴 바에는 지금 제가 어제 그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도 일본말 좀 쓰겠습니다. 저희 아버지 어머니 쓰시던 표현이 싫어도 실호도, 비기너, 이른바 초심자, 이른바 겨, 무경험자, 경험이 거의 없는 사람, 윤석열입니다. 당 대표도 실호도, 그러니까 자기 지역구 선거에서 세 번 떨어지고 이른바 빵선 대표입니다. 둘 다 경험이 없어요. 경험은 없고 권력은 크고 욕심은 많고 그런 충돌할 수밖에 없죠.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조금 여기서 푹 곰사갔더라면은 이런 갈등이 벌어지겠습니까? 아니죠. 둘 다 아, 기세는 새파란데 경험은 없고 욕심은 많고 권력, 윤석열은 야권 후보 지지율 일 위라는 막강한 권력, 그 다음에 이준석은 야권 제일 야당의 대표라는 막강한 권력을 쥐고 있습니다. 이러니 충돌할 수밖에 없죠. 둘 중에 뭔가 하나 결판이 나야 됩니다. 이 결판은 오는 구월 십오일 일 차 컷오프, 시월 팔일 이 차 컷오프, 십일월 구일 최종 후보 결선, 이, 이때 박이 터지게 싸워서라도 결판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십일월 구일 윤석열이 됐던 홍준표가 됐던 유승민이 됐던 최재형이 됐던 원희룡이 됐던 또 그 이후에 뭐 윤희숙이 되었던 장성민이 되었던 누가 되었던 간에 장기표가 되었던 대통령 후보가 나왔을 때는 이미 그러한 내부의 갈등에, 갈등의 그런, 그런 그 많은 군더더기들은 이미 다 태우고 없어진 상태에서 오로지 정권 교체만, 정권 교체만을 위해서 모두가 힘을 하나, 하나로 모으는 그런 터전이 마련되어야 됩니다. 지금 보면 이, 이 국민의힘, 이 야권 내부에는 휘발성이 많은, 휘발성이 많은 그야말로 성냥만 갖다가 땡기면은 발이 바로 불이 붙어버릴 마른 장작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다 태워버려야 됩니다. 잘 됐습니다. 결국 이준석 대표는 지금 당 중심, 당 대, 당 대표를 중심으로 한 당 중심의 대선 승리를 갖다 꿈꾸고 있는 겁니다. 노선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을 비롯해서 원희룡 전 지사를 비롯해서 아마 지금 이준석 대표를 역성 들고 있는 홍준표나 유승민이나 다 공히 후보 중심의, 후보 중심의 대선, 대선 진행과 대선 승리를 갖다 꿈꾸고 있을 겁니다. 특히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는 지, 본인이 지난 사 년 반 전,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대선 때 본인이 자유한국당 대통령 후보가 되었습니다마는 그때 홍준표의 지지율이 처음에 육 퍼센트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에서 모든 당, 그 당시 당에서 돈을 안 풀었습니다.
홍준표 후보 측에서 제발 선거법에 규정되어 있는 열 차례의 후보자 정책 홍보만 해주십시오 얘기했는데 거의 오백억 가까운 국고보조금을 틀어주고 있었던 당에서 야, 홍준표 너 어차피 안 될 건데 너 안 되고 나면 이 당이 혹시 망할지도 모르는데 그때 청산하기 위해서는 하다못해 사무처 의원들 저 집에 귀향할 저 여비라도 좀 보태주려면 돈이 남아 있어야 돼. 돈 못 써. 그래서 홍준표 대통령 후보의 정책 홍보 비용 그 열 번 할 수 있게 되는 거 반도 못 채웠습니다. 그걸 뼈저리게 느꼈던 사람이 홍준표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당 중심으로 하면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또 후보 중심으로 하다 보면 당, 당하고 협조가 안 되면 뭐 당에서 마지못해 돈이야 지출하겠습니다만은 적절한 뭐 전국에 있는 현역 의원들 또 원외 당협위원장들을 통한 어떤 조직의 가동 같은 것이 잘 안 됩니다. 자, 그러니 이 노선의 싸움인데 이 노선의 싸움에 있어서 굳이 피하려 들지 마십시오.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걱정한다. 어, 특히 이제 보니까 우리 자유우파, 국민의힘 야권의 원로라 그러면 과거에 몇 분 있었습니다만 김영호 전 국회의장 같은 경우는 지난해 사 일오 총선 때 너무나 공천을 잘못했기 때문에 입도 뻥긋 못하고 좀 유일하게 쓴소리 하시는 분이 박관영 전 국회의장이십니다. 박관영 전 국회의장 정말 참담하다. 어떻게 보면 제일 후보와 당대표가 머리끄댕이 싸움할 수 있느냐, 참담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닙니다. 싸울 땐 싸워야 됩니다. 싸워서 막판에 가서 싸우게 되면 난장판 됩니다. 멀리 볼 거 있나요? 천구백구십칠 년 대선 당시입니다. 당시 아무리 디제이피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김영삼 대통령이었던 김영삼 총재, 그 다음에 대통령 후보였던 이회창이, 이회창 후보가 대선 한 달, 두 달 앞두고 충돌하지 않았던들 정권은 절대 김대중한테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회창 쪽에서는 계속 의심했거든요. 김영삼이 이인제를 부추긴 거 아닌가. 아, 김영삼이 마침 보니까 디제이 비자금 수사도 막더라. 그래서 결국 이회창 측에서 저 대구 경북 김영삼 대통령이 대구 경북 티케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없었거든요. 어, 포항을 비롯해서 뭐 구미를 비롯해서 거기에서 와이에스 배싱이라 그래서 와이에스 인형 만들어서 두들겨 부수고 막 당원들이 두들겨 부수고 거기에 격노한 김영삼 총재가, 김영삼 대통령 총재가 탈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십일월 칠일인가 뭐 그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대선 한 달 이십 일 놔두고 당의 총재와 대통령 후보가 충돌하니까 그런 일이 빚어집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준석 대표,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 각자 이준석은 현재 권력이고 윤석열은 이른바 미래 권력, 가장 유력한 미래 권력입니다. 현재의 권력과 미래의 가장 유력한 미래의 권력이 충돌하는 가운데 서서히 이 국민의힘 내부에도 이제 보면 편을 가르고 있는데 편 가르고 충돌하고 싸우는 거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이것이 만약에 십일월 구일 가정하여 윤석열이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을 때 그때 이준석과 이렇게 싸우기 시작하면은 대선 백이십 일 앞두고 싸우기 시작하면요, 그 대선은 물 건너 갑니다. 차라리 지금 싸워서 아 윤석열하고 싸워서 윤석열이 진짜 그야말로 밑천이 드러나서 중도 포기하는 일이 있으면은 또 그 나머지 열세 명 중에 홍준표도 있고 유승민도 있고 최재형도 있고 원희룡도 있고 윤희숙도 있고 장성민도 있고 황교안도 있고 장기표도 있고 안상수도 있고 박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가는 것이지, 여기에서 지금 당장 아 윤석열 지금 가장 유력한, 그러나 최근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율을 보면은 사실 불안하기 짝이 없는 것도 또한 사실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도 흔드는 겁니다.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준석도 윤석열 흔들고 윤석열도 이준석 흔드는 게, 이준석이 봤을 때 만약에 윤석열이 지난 유월 이십구일 대선 출마 선언하기 이전에 구가했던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의 지지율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감히 윤석열한테 어떻게 개깁니까? 못 개기죠. 그러나 윤석열이 그 이후에 계속 부인 줄리 장모 문제는 일단 뺍시다. 나머지 윤석열이 결국 오늘 지지율이 사실상 거의 최고, 최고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최고치 한 육십 퍼센트로 쭉 사십 퍼센트 포인트가량 빠진 이유가 뭡니까? 본인의 말실수, 본인이 준비된 대통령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 보여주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준비 안 된 당대표 이준석은 물실호기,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한번 군기 잡자라고 군기반장 역할하고 나서니 사람들은 걱정이 태산이겠습니다만은 최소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 시월 십일까지만 싸우십시오. 시월 십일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될지 이낙연이 대통령 후보가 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결정될 때까지 시월 십일까지는 치열하게 노선, 노선 갖고 싸우십시오. 싸우는 가운데 결국 그 노선 투쟁에서 이긴 사람이 헤게모니를 갖고 그 사람 중심으로 이준석이 이기면 이준석이 헤게모니를 쥔 상태에서 대선을 끌어나가는 것이고, 윤석열이 그때까지 살아남아서 시월 팔일 이 차 컷오프가 되니까 컷오프 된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약 윤석열이 거기서 노선 투쟁에서 이기면 윤석열이가 후보 중심으로 헤게모니를 쥐고 끌어나가는 겁니다. 정말 우리 유권자 국민 입장에서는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정권 교체하는 그 자가 바로 진정한 고양이입니다.